위례 뉴스테이, 이른바 이편한 세상 테라스 위례의 팔 년 의무임대기간 만료가 열흘도 남지 않은 가운데 정부와 에이치유지가 내부적으로 임대 이 년 연장 방침을 굳혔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시장이 크게 술렁이고 있습니다. 세입자들은 팔 년 기다린 분양 전환은 어떻게 되는 거냐며 반발하고, 건설사들은 투자금 회수가 또 미뤄진다며 부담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위례 뉴스테이 사안을 세입자, 정부, 건설사 정책적 위험 네 가지 측면에서 종합적으로 정리해드립니다. 먼저 임대 연장 방침이 굳어진 배경입니다. 국토부와 에이치유지는 테라스 위례뿐 아니라 순차적으로 만료 예정인 다수의 뉴스테이 물량에 대해 기본적으로 임대를 연장하는 방향을 검토하고 있으며, 이 같은 의견을 민간 사업자에게도 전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에이치유지는 지분 약 칠십 퍼센트를 보유한 최대 주주이기 때문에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사실상 가이드라인에 가까운 신호로 해석됩니다. 이 연장 검토의 표면적인 명분은 첫째, 양질의 민간 임대를 지속적으로 공급해야 한다. 둘째, 대출 규제로 유주택자의 분양 매수 여력이 크게 줄었다. 이 두 가지입니다. 그러나 업계에서는 판교 십 년 임대 때처럼 적정 분양가 논란이 재점화되는 것을 피하기 위해 임대를 연장한 것 아니냐는 해석이 더 힘을 얻고 있습니다. 하지만 가장 큰 충돌은 결국 입주민들의 반발입니다. 세입자 어씨는 이렇게 말합니다. 입주 당시 보증금은 주변 시세보다 높게 책정됐고 사업비 대부분도 임대보증금으로 충당됐다. 우리는 팔 년간 이 사업을 떠받친 실질적 대주주다. 그런데 연장이 되면 민간 사업자만 이익을 얻고 우리는 기다린 보람이 없다. 즉, 입주민 입장에서는 보증금 높게 내고 팔 년간 임대료로 사업비를 대신 갚아줬는데 정작 분양은 뒤로 밀려난다는 박탈감이 있는 겁니다. 그러나 최근 발표된 천십오 부동산 대책은 상황을 복잡하게 만듭니다. 유주택자는 추가로 집을 살 때 주택담보대출이 아예 나오지 않습니다. 즉, 분양 전환을 승인하더라도 대부분의 유주택 세입자는 전액 현금으로 사야 합니다. 이 현실적 부담 때문에 일부 입주민들은 오히려 연장이 낫다는 의견도 내고 있습니다. 반면 건설사와 민간 사업자들은 말 그대로 난감합니다. 뉴스테이는 원래 팔 년 임대 후 분양 전환을 통해 투자금을 회수하는 구조였습니다. 하지만 갑작스러운 임대 연장 결정이 현실화되면 자금 회수가 이 년 이상 늦어지고 금융비용 부담이 쌓이는 구조가 됩니다. 특히 현 시점은 금리가 여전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건설사 입장에서는 타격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. 더 큰 문제는 향후입니다. 앞으로 오 년 동안 무려 마흔아홉 개 사업장 삼만 구천사백삼십 가구가 뉴스테이 의무임대 만료를 앞두고 있습니다. 즉, 이번 위례 사례가 전국 모든 뉴스테이의 첫 번째 선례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임대 연장이 기본 옵션처럼 굳어지는 순간 향후 분양 전환을 기대하던 수십만 세입자와 민간 사업자 모두에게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. 결국 이 문제의 근본 원인은 명확한 기준이 없었다는 점입니다. 이천십오 년 박근혜 정부가 뉴스테이를 도입할 당시 의무임대기간 팔 년, 임대료 상승률 연 오 퍼센트 제한, 딱 이 두 가지만 명시했습니다. 정작 중요한 의무임대 이후 분양 전환 기준, 임대 연장 가능 여부, 사업 청산 방식, 이런 핵심 요소들은 십 년이 지나도록 명확하게 정립되지 않았습니다. 정책 공백이 만든 혼란이 지금 위례에서 그대로 재현되고 있는 셈입니다. 국토부는 임대 연장 요청을 공식적으로 한 적 없다고 선을 그으며 최종 결론은 리츠 주주총회에서 확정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그러나 정부가 방향성을 내부적으로 공유한 만큼 임대 연장 가능성은 매우 높다는 게 업계의 중론입니다. 위례 뉴스테이 사태는 단순한 지역 이슈가 아닙니다. 이 문제는 분양가, 규제주택금융 규제정책, 공백 민간 임대시장 안정성 같은 훨씬 큰 구조적 문제들이 얽힌 사건입니다. 앞으로 발표될 최종 결정은 수천 세입자의 거주 문제를 넘어 수조 원 규모의 민간임대 공급 모델 전체에 직결되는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.